안녕하세요. Bari_FIRE입니다. 이번에 다룰 주제는 제가 자산을 형성한 과정에 대해서입니다. 특별한 노하우는 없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의지가 있다면 누구나 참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당시보다 임금이 전반적으로 상승했기에 저보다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파이어족을 오래전부터 꿈꿨기에 투자가 어느 정도 반영되어 있지만 위험한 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종잣돈을 모은 건 해군으로 5년간 생활할 때였습니다. 바다에서 생활하며 받은 월급은 모두 적금으로 돌렸고 생활비는 항해수당으로 충분했네요. 불특정하게 들어오는 떡값과 성과급은 50만원 어치만 사고 싶은 걸 사고 모두 비상금 통장으로 보냈었죠. 근무기간 중 해외훈련에 3번 참가하면서 포디움을 받은 것도 일이 바빠 쓸 시간이 없어 거의 다 가져왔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월 200에서 300만원씩 저축하면서 전역 시점에는 1억 3천만원가량의 첫 종잣돈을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돈을 모으는 입장에서 의, 식, 주가 모두 해결되는 상황이었기에 월급이 그리 크지 않았지만 전역 시점에서는 꽤 큰 돈을 모을 수 있었네요. 그리고 부모님의 제안으로 지방에 아파트를 매입할 수 있었는데 당시 시가 1억 5천만 원짜리를 대출 2천만 원을 더해 매입하였고 월세를 주었습니다. 이를 통해 첫 월세 수입으로 60만 원씩 받았는데 일하지 않고 얻게 되는 첫 수입이 생겼던 그날의 기쁨이 아직까지 기억나는 건 그 사건이 제 삶에서 꽤나 임팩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집값이 오르고 월세도 함께 오르면서 현재는 75만원씩 받고 있습니다. 대출금은 월세 수입을 활용하여 연 720만원씩 3년간 모두 갚을 수 있었고 이후에는 저의 생활비로 활용되었습니다. 그 후 다음 직장인 2교대 생산직에서 1년간 일하며 세전 300만원가량 받았지만 월세 수입으로 인해 월 350만원가량의 수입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월급은 평소처럼 모두 저축으로 사용되었지요. 그런데 이 기간 중 주식시장의 코로나 불장이 시작되며 저 역시 불개미처럼 따라붙게 되었고 당시에 주식 좀 한다는 형님을 따라다니면서 배웠지만 차트 분석 등 매매에 대한 재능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될 뿐이었습니다. 그러다 제가 보기에 안쓰러우셨는지 나이 좀 드신 삼성전자만 5억 원가량 보유하신 형님께서 주식은 좋은 주식을 매매가 아닌 보유 관점에서 찾아보라는 말을 해주셨고 저의 관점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처음 시작을 매매 관점으로 보니 단타로 빠르게 부자 되는 길, 성공률이 낮은 방법으로 접근하고 있었던 걸 깨닫고 저에게 승률이 높은 방법을 찾아보면서 여러 가지 스타일의 투자법들을 공부하고 실험했습니다. 그 결과 저의 성향이 배당주 투자 쪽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네요. 다음으로 어떤 주식을 모아야 하는지 고민하다가 파이어에 성공한 분들을 참고하기로 했습니다. 주가 상승의 기회가 낮아도 리스크가 낮은 종목일 거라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파이어족은 어떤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지 참고하기 위해 여러 유튜브와 블로그를 탐색하면서 교집합을 찾았고 그중 맥쿼리 인프라를 모으기 시작했네요. 그러다가 분산 투자의 개념과 리스크 관리에 대해 공부하고 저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후 생산직을 그만두고 크레인을 3년간 타면서 받게 된 세후 300만원가량의 월급도 모두 주식에 넣었고 역시나 생활비는 월세로 충당했습니다. 그렇게 계약 만료까지 같은 생활을 이어나간 결과 현재 저의 주식 계좌는 약 1억 5천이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얻게 되는 배당금 수익은 세후 연간 600만원가량 되는 상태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3억 원의 자산을 형성한 과정입니다. 특별한 방법은 없지만 정말 가능한 방법이라 자신합니다. 제가 직접 해봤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저의 3억 자산에서 나오는 현금 흐름은 부동산 75만원과 배당금 50만원을 더하여 월 125만원입니다. 저는 대기업을 다니지도 전문직을 경험하지도 않았지만 대략 10년에 3억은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연봉이 크다면 더 많이 모을 수 있었겠지만 대기업, 공기업은 능력 부족으로 들어갈 수 없었고 저에게 허용된 일반적인 소득으로 저축과 투자를 활용하여 자산 형성에 가속도를 붙여왔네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저축 과정에서 지출을 통제한 방법, 다르게 표현하면 돈을 대하는 마음가짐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